안녕하세요, 한빛입니다. 오늘은 제가 사는 구미시에 있는 낙산리 고분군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무려 이백 기가 넘는 가야와 신라의 무덤입니다. 이백 기가 넘는다고요? 구미시 해평면 낙산리로 갑니다. 이백 개가 넘는 무덤이 옹기종기 모여있는 고분군입니다. 문화재에 거의 관심이 없던 구미시도 요즘은 그렇지 않습니다. 무덤을 둘러볼 수 있는 길을 잘 만들어서 예전보다는 훨씬 더 편하네요. 이곳 무덤 발굴 조사는 일제강점기에 한 적이 있는데요. 모르긴 해도 아마 발굴이 아닌 도굴일 가능성이 많, 많습니다. 일제강점기 때 우리나라 여러 고분을 조사한다는 핑계로 마구 파헤치고 문화재를 몰래 가져간 게 한두 곳이 아니니까요. 더 안타까운 건 해방이 된 뒤에도 도굴꾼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여기 구미 낙산리 고분들도 도굴이 많이 되었다고 합니다. 도굴도 많이 되고 또 관련되는 자료도 많지 않아서 자세한 고분의 내용을 알 수는 없습니다. 다행히 천구백팔십칠 년 효성여자대학교 박물관에서 이 지역 고분군을 조사하고 발굴해서 유물들이 출토되었다고 합니다. 출토된 유물로는 굽다리 접시, 손잡이 잔, 항아리, 화로 모양 토기 등의 토기와 화살촉, 칼 등 철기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알려진 봉분만 이백오 기이고요. 봉분이 없어졌거나 도굴이 되어서 드러나지 않는 것까지 추정하면 훨씬 많은 고분들이 있을 거라고 합니다. 고분 가운데 가장 큰 것은 높이가 오 미터, 그 다음에 밑둘레가 십팔 미터이고요. 작은 것은 높이 일 미터, 밑둘레는 칠 미터 이하입니다. 지금은 이렇게 탐방길을 잘 해놔서 둘러보는데 힘들지 않지만 예전에는 자풀이 우거져서 안쪽까지 들어오지는 못했습니다. 구미시에서도 이제는 기업에만 두던 관심을 둘레 문화재에 조금씩 나누어 줍니다. 정비를 하고 탐방길을 만들어 놓으니 정말 고맙네요.
낙산리 고분군은 이렇게 산책 삼아 한적하게 거닐며 둘러보기에 좋게 해놓았습니다. 어쨌든 이런 일에는 응원을 합니다. 걷다 보니 제법 큰 무덤이 나옵니다. 능선 꼭대기에 이렇게 큰 봉분이 있는 걸 보면 아마 계급이 높은 사람이 아니었을까 생각해 봅니다. 둘레에 있는 작은 무덤들을 보니까 그런 생각이 더 드네요. 한적하고 느긋하게 둘러보던 그때 깜짝 놀라서 소리쳤습니다. 뱀이다! 평화롭기만 하던 발걸음을 화들짝 놀라게 한 뱀입니다. 두어 걸음 앞에서 머리를 치켜세우고 노려보는데 얼마나 무섭던지요. 이 장면을 찍는데 바로 앞에 뱀이 있었습니다. 발 아래 뱀이 머리를 치켜세우고 있는 줄도 모르고 촬영만 하고 있었네요. 봉우리에서 가장 높은 곳에 있는 큰 고분을 둘러보는데 뱀이 보초를 서는 걸 보면 역시 지체 높은 분의 무덤인 것 같습니다. <laughs> 뱀을 한번 보고 나니 봉분을 보고 있어도 땅 아래가 무척 신경 쓰입니다. 어쨌든 한번 뱀을 마주한 뒤로는 아까까지 그 당당함은 쑥 들어가 버렸고요. 오던 길을 다시 되돌아서 나옵니다. 지역에 있는 작은 문화재들을 찾아다니다 보면 봄부터 가을까지는 날벌레와 벌 그리고 뱀이 가장 무섭습니다. 해평면에서 상주로 가는 국도 이십오 호선 구도로를 가로지르며 낙산리 고분군이 있습니다. 이제 건너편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맞은편 고분군에도 탐방길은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아주 더운 날만 아니라면 걷기에도 참 좋답니다. 발밑을 잘 살펴가며 돌아보는 걸 잊지는 말아야 하고요. 아까 뱀을 봤기 때문에요. 이 반대편에도 수십 개의 고분이 있습니다. 조금 올라서서 갈림길이 나오는데 양쪽이 모두 고분 탐방길입니다. 이날은 조금 덥고 햇살이 따갑던 날인데 숲길이 있어 그늘이 많고 시원하게 돌아볼 수 있었습니다. 바람도 적당히 불었고요. 아까 만났던 뱀만 아니면 정말 산책하는 맛을 가득 느꼈을 겁니다. 어우, 뱀은 무섭습니다.
둘레길 정비를 잘 해놔서 정말 걷는 내내 기분이 상쾌하고 즐거웠습니다. 이 둘레에 버섯 향기도 나더라고요. 이백 기가 넘는 고분이 있고 둘레 정비도 이렇게 차츰 더 잘 해나간다면 앞으로 관광자원으로도 얼마든지 활용할 수 있을 겁니다. 어떤 고분에는 나무가 여러 그루 나 있어서 이게 고분인지 아닌지 확인이 어렵기도 합니다. 능선을 타고 고분이 계속 이어집니다. 끝까지 가서 살펴봐야 하는데 한 두어 시간 가까이 다녔더니 힘드네요. 멀리서 그냥 바라보는 걸로 만족하기로 합니다. 산 전체가 그냥 고분으로 이루어졌다고 해도 지나치지 않은 말이 아닐까 싶네요. 크고 작은 무덤이 굉장히 많습니다. 바람이 제법 불어오네요. 탐방하는데 피곤할까 싶은 마음을 이 바람이 좀 식혀줍니다. 고마운 바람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사는 구미시의 문화재 낙산리 고분군을 둘러봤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한빛문화재여행티비의 한빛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복 받으실 거예요. 고맙습니다.